우리는 현재 미디어가 너무나 굉장히 매우 잘 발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다양한 매체를 통해 다양한 영상 자료를 보고 듣고 수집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좋은 시대를 맞이하면서 살고 있지만 미디어를 통해서 다양한 것을 그저 보고 듣기만 하는 삶을 살게 되면 오히려 나에게 이득보다는 해가 많습니다. 왜? 수동적으로만 받아들이며 사는 삶은 자신의 전두엽을 파괴하는 삶입니다. 능동적으로 늘 생각하고 연구하고 연구한 것을 실천하려는 삶을 살아야 자신의 전두엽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말씀도 수동적으로 듣기만 하면 한쪽 귀로는 듣고 한쪽 귀로는 흘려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생각을 안 하면서 살다 보면 자신의 전두엽에 죽는 세포가 많아집니다. 치매가 빨리 옵니다. 그러니 자신의 뇌에서 죽는 세포보다 생동감 있는 뇌세포를 더욱 많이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죽는 세포보다 활성화된 뇌세포를 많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티비나 영상을 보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보고 나서 그냥 끝내지 말고 자신이 보고 들은 것을 가지고 토론해 보거나 글을 써보세요. 가만히 있지 말고 부지런히 뇌를 써보세요. 말씀도 듣기만 하면 써먹지 못합니다. 그 말씀을 전해보려고 연구하고 진짜 전해보는 것이 말씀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귀찮고 힘들더라도 이런 실천들은 내 전두엽을 더욱 활성화시켜서 내가 똑똑해집니다. 판단과 분별을 잘하게 만듭니다. 치매를 잘 예방할 수 있게 되고 뇌를 보다 젊게 만듭니다. 설교를 들어도 실천하지 않으면 점점 신앙을 소홀하게 됩니다. 그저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써먹지 못합니다. 귀 기울여 듣지 않으면 감동되는 말씀이 없고 실천하지 않으면 써먹지 못하니 소용이 없습니다. 배운 것을 왜 실천을 해야 될까요? 왜 고민되더라도 부지런히 생각하고 연구를 하면서 살아야 할까요? 왜 말씀을 전해야 될까요? 오늘은 한번 깊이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찾는 자같이 귀한 보화를 얻게 되기를 기도합니다.